안녕하세요, 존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버우드역을 가고 있는데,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데가 스트라, 아, 노스스트라역인데, 노스스트라역 다음 역이 한인, 한인타운인 스트라필드역이고 그 다음 역에 버우드역이 있는 건데, 제가 거기에 왜 가냐면 긴 바지 추리닝들 몇 개 사러 가고 있습니다. 한국은 지금 봄이잖아요. 이제 곧 여름이고. 근데 여기 호주는 남반구 쪽이어서 이제 겨울 시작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코로나가 터질지 몰랐죠? 당연히 몰랐죠? 그래서 추리닝을 반바지 추리닝만 좀 가지고 왔는데, 이 사태가 발생하고 뭐라도 하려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여기 날씨가 너무 쌀쌀해져서 그냥 반바지만 입고 운동하기 너무 춥더라고요. 밖에 날씨가 점점. 버우드역에 나이키 매장이 있어서 저번 영상에 나왔던 그 형이랑 아마 같이 쇼핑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괜찮은 러닝화도 있으면 하나 살까 생각 중이에요. 왜냐면 제가 지금 신고 있는 러닝화는 정말 좋은데 좀 오래 신었어요. 제가 고등학 대학교 들어가서 샀으니까 한 사, 오 년 정도 됐는데 앞에가 빵꾸가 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또 제 자존심에 허락. 지금 이제 역을 도착해서 형 만나면 제가 영상을 찍을게요, 다시.
미니멈 십 불. 아, 한 게임당 일 불. 근데 슈퍼볼 뭐 슈퍼레이스랑 되게 달라. 아, 너무 많은데? 아, 이거 너무 예쁜데?
뭔지 몰라도.
이거 하나면 와. 이거 하나면
형 근데 신발 산다면서요?
어?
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전자제품 보고 있어.
오, 씨발.
<laughs>
이쁜 거 많다. 그거 없나? 닌텐도?
닌텐도? 이거 진짜 귀엽다. 아, 신발 사야지. 나이키가 왜 달아?
나이키 왜 닫아? 아니, 나이키가 메인이었는데 나이키가 닫는다고?
<laughs>
씨발. <laughs> 어, 왜 온 거야 진짜.
아니, 운동복 산다면서요. <laughs> 이제 공원 갈 거죠, 공원.
Yes?
잘 먹겠습니다.
박살 내버리기? 이게 뜯기다 없어요? 우리가 생각하면 너 라디오 좋아. 처음에 이거 뭐 케찹인 줄 알았어.
<laughs> 저 소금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우리 둘 다 너무 촌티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 방금도 이거 소, 소금인 줄 알고 안 쓸라 했던 거예요. <laughs> 근데 형 쓰길래 뭐야 이러면서 보고 있었죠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물티슈입니다. 소...
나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후드 입고 자고.
아, 그래도 오늘 비록 운동화는 아니지만 <laughs> 신발 하나 건졌다.
네, 저는 방금 버우드역에서 형님이랑 헤어지고 집에 가려고 train을 기다리고 있어요. 일단 저녁에는 형이랑 badminton을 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집에 가서 잠 좀 자고 그 다음 badminton을 치러 갈 거예요. 일단 나와서 다시 영상 켤게요.